자, 시작해 보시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요, 제가 이제 3시간 저랑 수업하실 거거든요. 이제 7시에, 6시 반에 이제 끝내드리면 되는데, 6시 반에 끝내드릴 텐데, 먼저 제가 나눠드린 자료 두 가지 한번 받아보시죠. 요거는 제가 먼저 이거 온라인도 들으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려 볼게요. 첨부 파일이 두 개일 겁니다. 자, 요거 수리 능력에 관련된 자료 해석 자료 하나랑요. 그 다음에 정보 능력의 그 단축키나 엑셀 함수 그 자료가 있거든요. 두 개를 받으셔야 돼요. 온라인도 혹시 못 받으시더라면 그 학원 측에 문의를 하세요. 그럼 아마 이거를 첨부 파일 올려드릴 거예요. 됐고요. 현장에 계신 분들은요. 먼저 이제 우리 시험이 내일 모레잖아요. 그죠? 이 정도는 외우고 가시죠? 이 정도는 엑셀 이거 단축키랑 외우고 가세요. 이거 꼭 외우고 가시죠. 오늘부터 외우면 충분할 거잖아요. <laughs> 그죠? 너무 많은가? <laughs> 외우세요. 이거 꼭 외우시고요. 이거 제가 남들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제요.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두 가지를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해설을 조금 해야 되죠. 해설할 텐데 좀 섞어서 할게요. 조금 정신이 없더라도 저는 섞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의사소통 능력부터요. 펴보세요. 1회. 1회에서 제가 풀어드릴 문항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풀어드리고 진행할게요. 1회. 다 풀어드리진 않고요. 주요 문항만. 2번 풀어볼 거거든요. 2번. 2번. 풀어보세요. 근데 다 풀어보셨으니까 저 답만 체크하면 되죠. 몇 번이에요, 이거 다? 다 몇 번이죠? 이거 2번이요. 이거 2번이네. 많이 틀리셨을 것 같아요. 이거 2번이, 2번. 2번. 2번이고요. <laughs> 아, 지금 3번, 3번. 말 잘못했어요. 3번. 3번이에요, 3번. 3번이거든요. 맞으신 분은 잘하셨고요. 틀리신 분들은 조금 그러세요. 틀리시면 안 돼요. 여기 한번 보시죠. 이게요, 요즘 유행하는 유형의 그런 문제 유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해보셔야 되는데, 이런 거예요. 문맥상 다음 글에 이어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래요. 다음 글의 내용으로 이어질 내용이에요. 문맥상. 그러면 우리가 <laughs> 이걸 주로 이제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푸는 경향이 있거든요. 맨날 뒷 문단만 읽어보는 거예요. 여기 읽어봐서 이거에 대한 예시를 찾거든요. 근데 그렇게 풀면 틀려요, 이 문제는. 요즘 유행하는 유형은요, 물론 그런 문제도 있죠. 근데 약간 구유형이고, 실은 그런 유형도 있어요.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문단이 쭉 정리가 되는데, 이렇게 전개가 되다가 맨 뒷부분만 읽어서 이거에 대한 상술이나 이거에 대한 예시, 이게 나온다고 생각하는 문제가 대부분의 문제였어요. 그런데 요즘 트렌드는요, 이렇게 나오지 않고요.
이런 식의 것도 있어요. 어떤 문장을 전개할 때요. A라는 내용을 전개하고요. 그 다음에 또 B라는 내용을 전개해요. 그 다음에는요, 이 A에 대한 걸 상술해요. 그럼 그 다음 나올 건 뭐겠어요? B에 대한 당연히 상술이겠죠. 됐죠? 이런 식의 문장도 되게 많이 나온다고요. 이런 식의 문장도. 이런 전개 방식을 띠고 있다고요. 이걸 읽어보면 이게 이런 형태거든요. 테라민이라는 악기는요, 손을 대지 않고 연주하는 악기래요. 이 악기를 연주하기 위해 연주자는요, 허리 높이쯤에 위치한 상자 앞에 선대요. 연주자의 오른손은 상자의 수직으로 세워진 안테나 주위에서 움직인대요. 오른손의 엄지와 집게손가락 고리를 만들어 손을 흔들면서 나머지 손가락 하나씩 피면 안테나에 손이 닿지 않고서도 음이 들린대요. 이때 들리는 음은 피아노 건반을 눌렀을 때 나는 것처럼 정해진 음이 아니고 현악기를 연주하는 것과 같은 연속 음이래요. 잠깐만, 이건 뭐 이 문제 풀 땐 중요하진 않은 건데 두 개의 차이를 아시겠어요? 피아노 음과 연속음의 차이가요. 이런 거잖아요. 피아노는요, 도, 레, 미 이게 소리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건 뭐냐면 소리가 딱딱 떨어진 거라는 거죠. 도와 레 사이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도와 레 사이 중간도 없는 거고 도면 도고 레면 레인 거야. 그죠? 현악기는요, 줄로 튕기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도레미가 아니라 그거는 계속 연속적인 음이 나온다는 거죠. 그 차이예요. 고등학교 때 수학을 배웠던 걸 예를 들면 <laughs> 피아노 음은 이산확률 분포고요. 그 다음에 현악기는요, 연속확률 분포라고. 이해 안 되시면 됐고. 그래서 피아노와 현악기 예를 드려본 거예요. 됐고요. 읽어보죠. 소리는 손과 손가락 움직임에 따라 변한대요. 왼손은요, 손가락을 펼친 채로 상자에서 수평으로 뻗은 안테나를 서서히 오르내리면서 소리를 조절한대요. 근데 지금 여기 구분이 되네요. 오른손과 왼손이에요. 됐죠? 여기까지 됐고요. 계속 읽어보죠. 오른손은 수직 안테나와의 거리에 따라 음고를 조절한대요. 왼손으로는요, 수평 안테나의 거리에 따라 음량을 조절한대요. 두 가지 차이가 있네요. 그죠? 음고를 조절하는 거와 음량을 조절하는 두 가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되셨어요? 제가 처음 설명드린 A와 B에 대한 내용이 나왔네요. 그죠? A는 하나는 음고를 조절하는 거고요. 하나는요, 음량을 조절하는 것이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고 계속 읽어보죠. 따라서 오른손과 수직 안테나는 음고를 조절하는 회로에 속하고 왼손과 수평 안테나는 음량을 조절하는 또 다른 회로에 속한대요. 오른손과 수직 안테나가 같은 문맥이고요. 그 다음에 왼손과 수평 안테나 같은 문맥이에요. 이 두 회로가 하나로 합쳐지면서 두 손의 움직임에 따라 음고와 음량을 변화시킬 수 있대요. 음고와 음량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 내용을 볼게요. 어떻게 테라미에서 다른 음고음이 발생되는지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고요. 다른 음고에 대한 상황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됐죠? 그 다음 나올 내용은 뭐겠어요? 음, 양에 대한 거고요. 답은 몇 번이죠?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라는 거라고요.
되셨죠? 되셨죠? 5번이랑 조금 헷갈릴만 한데요. 5번은요, 오른손 손가락으로 가상의 피아노 건반을 눌러 음량을 변경하는 원리라고 그랬거든요. 아니에요. 왼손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이건 뻘소리 써놓은 거지. 됐죠? 그 답은 2번 이렇게 푸셔야 되거든요. 드릴 말씀 있어요. 코레일 시험이 어려울 거예요. <laughs> 발표했잖아요. 어렵게 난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분명히 어려울 거고요. 어려운 문제에서는요, 뭐 빨리 푸는 문제를 잘 내지 않을 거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면 이런 문맥상 다음 글에 이어질 이런 내용의 문제가 나올 때 흔히 생각하던 그냥 이 정도만 읽어가지고 이거 예시를 찾는 그런 문제는 출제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내본 거예요. 되셨죠? 오케이. 꼭 이런 형태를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됐고요. 다음이요. 이런 내용 하나 정리했고요. 조금 이제 시간을 좀 아낄게요, 제가. 12번 같은 거 푸셨어요? 12번. 다음 몇 번이죠? 다음 몇 번이죠? 3번이죠. 그죠? 3번이거든요. 혹시 이거 틀리셨다라면은요, 조금 그래요. 아직 익숙치 않으신 거거든요. 저랑 같이 해보시죠. 여러분 교재를 가지고 계실 테니까 이거 풀어보시죠. 저는 NCS 스타일 문제 하나 풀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독해 문제 하나 풀려고 하거든요. 12번. 자, 한번 가보시죠. 11, 12번이 세트형 문제거든요. 이게 세트형 문제예요. 11, 12번이. 자, 요거거든요. 11, 12번. 자, 요거 됐고요. 12번 문제부터 읽어보고 한번 해보죠. 요걸 켜놓으면 될 거거든요. 자, 12번. 다음 중 같은 금액의 취소 반환 수수료를 무료하는 사람끼리 알맞게 짝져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수혜, 해미, 중요한 시험, 민기예요. 되셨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는 건 뭐예요? 취소 반환 수수료잖아요. 취소 반환 수수료는 어디에 나와 있어요? 8페이지에 이런 표에 나와 있잖아요. 표를 보면서 우리가 찾는 수밖에 없겠죠. 됐습니까? 다른 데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지. 여기만 보시는 게 맞죠. 되셨어요? 여기만 보셔야죠. 자, 그럼 저랑 같이 해보시죠. 수혜를 보니까 4만원짜리 일반 승차권을 출발 시각 10일 전에 여기서 취소했대요. 일반 승차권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승차권이니까 여기고요. 그 다음 뭐죠? 여기서 취소하니까 여기고요. 기간은 언제예요? 10일 전이니까 7일 이전까지 여기죠. 됐습니까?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예요? 그리고 취소한 거예요? 반환한 거예요? 취소거든요. 여기에요. 그럼 얼마예요? 여기 400원 이렇게 되는 것이죠. 됐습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찾으셔야죠. 그러니까 범위를 한정해 가면서요. 제가 어떻게 한정했어요? 취소 반환 수수료로 환정을 해서요. 전체 자료를 보는 게 아니라 8페이지는 밑에 자료만 봤고요. 거기에서요. 일반 승차권이기 때문에 일반 승차권을 찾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취소를 했잖아요. 그리고 10일 전이기 때문에 400원 이렇게 구하시는 거라고요. 되셨습니까? 이걸 빠르게 못 구하시고요. 막 우왕좌왕 위에 지문을 보거나 이렇게 푸시는 게 최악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적응을 못 하시는 거 아직도.
되셨죠? 그러니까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지만 이런 걸 저랑 푸시면서 확실히 적응하셔야 돼요. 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두 번째 걸 보시죠. 혜니는요, 6만원짜리 단체 승차권이에요. 6만원짜리 단체거든요. 단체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반환했어요. 인터넷으로 반환했어요. 언제 반환한 거예요? 출발 시각 하루 전에 한 거예요. 하루 전이니까 잘 보시죠. 당일에서 1시간 전까지죠. 그리고 1일 이전. 얼마로 가셔야 돼요? 1일 이전으로 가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몇 퍼센트예요? 10% 되겠네. 됐죠? 그럼 6만 원에 10%니까 얼마죠? 6,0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다 차이셨죠? 또 해볼게요. 5만 원짜리 일반 승차권 여기서 취소했대요. 빨리 찾아보시죠. 일반 승차권이고요. 그 다음에 5만 원짜리인데 이건 조금 이따 계산. 역에서 취소했어요. 역에서 취소. 그런데 언제 했어요? 5분 전에 했어요. 5분 전에. 5분 전은 얼마예요? 당일에서 1시간 전이 여기죠. 5분 전은 어디겠어요? 여기죠. 그죠? 여기고요. 여기니까 해당은 몇 퍼센트죠? 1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5만 원에 10%는 얼마예요? 5,000원 이렇게 되시겠네요. 됐죠? 오케이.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됐고요. 그다음 또 가보시죠. 시연을 보면은요. 3만 원짜리 단체 승차권 8일 전에 인터넷 취소. 단체 승차권이고요. 그 다음에 얼마짜리죠? 3만 원짜리고 8일 전, 7일 이전이고요. 그 다음에 뭐하래요? 인터넷 취소래요. 인터넷 취소. 이건 뭐죠? 8일 전이니까 무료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오케이. 그 다음이요. 민기 볼게요. 3만 원짜리 일반 승차권. 일반 승차권이에요. 지우고요. 일반 승차권. 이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취소요. 인터넷 취소. 3시간 전이에요. 3시간 전이니까 어떤 것이죠? 여기죠? 얼마죠? 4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이제 다음 몇 번? 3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거 틀리시면 진짜 다 벗거든요. 시험장에 맞을 문제가 몇 개 없거든요. 꼭 맞추셔야 돼요. 되셨죠? 오케이. 하나 넘기실까요? 15번 할 거예요. 15번은 풀었고요. 15번. 15번. 다음은 코레일 할인 제도에 대한 안내문이다. 할인 대상자와 할인 제도가 바르게 짝져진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이거요. 이제 이런 문제 풀 때 이제 제발요. 이렇게 푸시는 건 어떠세요? 문제를 좀 똑바로 읽으시고요. 뻘짓 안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요. 할인 대상자와 할인 제도가 바르게 묶인 거예요. 코레일 할인 제도가 나와 있고요. 인터넷 특가에 대한 할인 대상이 나와 있고요. 청소년 드림에 대한 할인 대상이 나와 있고요. 동반 유아 할인에 대한 할인 대상이 나와 있다고요. 되셨어요? 여기만 보는 거죠. 그 다음은요.
힘내라 청춘에 대한 할인 대상이 나와 있고요. 다자녀 행복 할인 대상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이죠. 됐습니까? 그러면 선택지를 보면서 쏴보는 게 맞죠. 1번 선택지 볼까요? 힘내라 청춘이요. 여기만 보시면 되고요. 힘내라 청춘은 뭐예요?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만 25세 33세까지 청년이거든요. 만 35세니까 안 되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푸시는 거죠. 이거 많이 틀리시더라고 생각보다. 그 다음이요. 인터넷 특가 해볼게요. 인터넷 특가는 어디 있어요? 앞 페이지에 있죠? 인터넷 특가를 보니까요. 코레일 멤버십 회원은 누구나 가능한 거예요. 맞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인터넷 특가인데 코레일 멤버십 회원이고 만 58세래요. 됐죠? 바리게 짝지어진 건가요? 맞죠? 왜 발에 짝지어진 거죠? 만 58세 뭐 상관없잖아요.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답 몇 번이죠? 2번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혹시 이거 틀리셨다라면 조금 그런 거예요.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아서요. 앞에 3번, 4번도 잠깐 풀어보죠. 3번 틀리셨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끝내려고 그랬는데 3번 한번 해보시고 3번. 3번 답 몇 번이에요? 4번. 됐죠? 3번 답 4번이에요. 이거 틀리셨으면 좀 그래요. 독해력이 떨어지시는 분이야. 해볼게요. 자, 읽어볼까요? 다음 글에서 알 수 있는 것을 고르래요. 되셨죠? 자, 저런 거 해보시죠. 대부분의 컴퓨터 게임 프로그램은요, 컴퓨터의 무작위적인 행동을 필요로 한대요. 이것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래요. 잠깐만요. 다음 글에서 알 수 있는 거 찾으라 했잖아요. 선택지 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냐하면 알 수 없는 게 4개나 되거든. 그리고 알 수 없는 게 틀린 내용도 있을 수도 있지만 없는 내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읽어보는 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냥 일치불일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바로 읽으시면서 찾을 수밖에 없어요. 되셨죠? 해볼게요. 모든 컴퓨터는 주어진 규칙과 공식에 따라 결과를 산출하도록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이래요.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볼게요. 대부분의 컴퓨터 게임 프로그램은 컴퓨터의 무작위적인 행동을 필요로 한대요. 이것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래요. 왜냐하면 모든 컴퓨터 무작위적 행동을 필요로 하는데 그게 안 되나 봐요. 왜냐하면 컴퓨터는 주어진 규칙과 공식에 따라 결과를 산출하도록 만들어줬기 때문에 무작위적 행동이 안 되나 봐요. 비록 현재의 컴퓨터는 완전히 무작위적으로 수들을 골라내지 못하지만 안 되는 게 이제 확인이 됐네요. 그죠? 무작위적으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무작위적인 것처럼 보이는 수들을 산출하는 수학 공식 프로그램을 내장하고 있대요. 그럼 여기 보시죠. 컴퓨터가 만들어낼 수 있는 수열 중에서 인간의 능력을 예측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다. 인간의 능력은요, 이거 말하면 돼요. 인간의 능력은 과연 무작위적으로 만들 수 있냐? 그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가보시죠. 무작위적처럼 보이는 수들을 산출하는 수학 공식을 내장하고 있다. 즉,